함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우리 마음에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자, 한번 지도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저기 이제 빨간 부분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친 데가 있죠. 저기가 바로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사도행전 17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저 데살로니가라는 곳을 머물게 돼요. 그때 그 기록을 보게 되면 3주 정도 머물렀다, 이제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바울은 저곳에서 무엇을 하느냐면 이제 안식일을 맞았을 때는 회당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이렇게 전하고요. 그리고 이제 평일날에는 일을 하면서 그 일터에서 복음을 전했다, 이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이렇게 증언하죠. 저기 보시게 되면 밤낮으로 일하면서. 그래서 신학자들은 바울이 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안식일에 이제 복음을 전한 거, 그리고 일터에서 복음을 전한 거, 그게 아마도 최소 시간이 3주 정도가 될 것이다. 그리고 길게는 많게는 한 석 달 정도의 시간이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지역에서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거부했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유대인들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인들이 어떤 행동을 하냐면 이 불량배들을 이렇게 현혹을 시켜서 그 바울을 대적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선동하게 만들어서 결국엔 이 사도 바울과 일행들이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이제 쫓겨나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지도를 한번 더 보여주세요. 보시게 되면 저기 동그라미 이렇게 쳐진 부분이 있죠. 저 데살로니가에서 나와서 어디를 가게 되냐면 신사의 도시였던 베레아를 가게 돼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어디를 가냐면 철학의 도시 아덴을 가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부와 사치의 도시였던 고린도까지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린도에서 바울이 자기가 이제 두고 왔었던 그 데살로니가 지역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편지를 쓰게 되죠. 그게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많게는 고작 3개월 정도의 시간만 양육받았을 뿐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교회에 대한 칭찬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어떤 칭찬이 나오냐면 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이렇게 칭찬하고 있어요. 자, 믿음의 역사가 있대요. 여러분, 믿음의 역사가 뭐죠? 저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에게 지어진 십자가를 질 줄 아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리고 사랑의 수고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형제와 자매 간에 서로 서로 간에 서로를 섬기고 헌신하는 마음이 있는 그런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망의 인내. 하늘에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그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이 땅의 것을 잠시 유보하고 참고 인내하는 그런 교회가 바로 저 교회였다라고 그렇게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칭찬이에요. 근데 더 놀라운 칭찬이 뭔지 아십니까? 자, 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저기 보게 되면 마게도냐, 아가야는 어디냐면요, 바울이 밟고 있는 그 반도 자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됐대요. 자, 읽진 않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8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로 퍼졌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이게 기본적인 목회 논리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교회는 지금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작 3개월 동안만 양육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이런 칭찬을 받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교회가 특별히 어떤 다른 지역과 이렇게 비교를 해서 더 좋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나름대로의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어요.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당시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핍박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쫓겨났었던 이유는 유대인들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이 선동했었던 불량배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쫓겨났단 말이죠. 그런데 그 지역에는 여전히 유대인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결정적인 건데 지도자의 부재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운 거잖아요. 지도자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박해가 찾아서 그가 그 자리를 피했던 거죠. 그러면서 내가 다시 상황이 좋아지게 되면 돌아오게 될 것이다 분명히 약속했을 거예요. 근데 그는 돌아오지 못합니다. 지도자가 없다는 것은 그 교회 안에 리더십이 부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들의 믿음을 뒤흔들고 있는 외부적인 환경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데살로니가 이 지역은 다른 지역보다도 훨씬 더 성적으로 타락했었던 그 정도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도시 안에 디오니소스라는 종교와 그리고 카비루스 종교가, 이 두 종교가 성행을 했는데 이 종교의 공통점은 다 성적으로 문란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이 성도들이 믿음을 지켜갈 수 없도록 뒤흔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악조건을 가졌어요.
자, 그런 악조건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고작, 거듭 말씀드리지만 고작 3개월 동안 이 교회를 양육했어요. 그런데 사람으로 따지면 마치 이런 거잖아요. 걷지도 못하는 갓난아기 아닙니까? 이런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굳건하게 세워졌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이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굳건하고 온전하게 세워졌는지 아주 근본적인 이유를 사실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줬어요. 그 결정적인 게 뭐냐면 바로 6절의 말씀입니다. 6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잘 보세요. 저 부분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순서를 잘 주목해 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우리부터 시작되죠. 그죠? 너희가 우리를 먼저 본받았다. 그래서 너희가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게 되었다. 이런 뉘앙스잖아요. 그죠? 잘 이해하시면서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 순서가 맞는 겁니까? 아닌 겁니까? 약간 이상하죠. 그죠? 마치 제가 만약에 저 말씀을 기록했다면 저 같으면 주와 우리를 본받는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 다음에 바울 일행을 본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것 같은데 바울은 전혀 거꾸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의 이제 다른 서신들을 보게 되면 이와 동일한 표현이 있어요. 그게 이제 고린도전서 11장 1절 말씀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것도 순서가 바뀌어 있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바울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겠어요? 바울은요, 잘 기억하십시오. 자기의 삶을 통해서 마치 포스터 아시죠? 그림 있는 포스터처럼 자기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그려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만약에 나를 본받게 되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이게 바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것인지 아주 잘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이가 가지고 있는 사명감이라는 게 얼마나 자고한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이 교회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동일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요, 궁금증들이 생깁니다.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처음에 믿음을 가졌을 때 궁금증들이 막 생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타협하지 않는 믿음이 도대체 뭐죠?
하나님 편에 살아가는 삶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늘 하나님을 바라본다라고 말하는데 그런 삶은 도대체 어떤 거죠? 쉽게 오늘날로 바꿔서 말씀드리면 진짜 살아있는 크리스천 기업가는 어떤 사람이에요? 화목한 가정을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하나님 안에서의 화목한 가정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정직한 크리스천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교회는 이 질문들을 지금 눈앞에 보여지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답을 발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가 어떤 기반 위에서 세워진가? 이런 기반 위에서. 이렇게 세워짐으로 말미암아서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말씀의 열매들이 있잖아요. 그게 맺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아침에 제가 참 귀한 칭찬을 말씀드렸죠. 3절 말씀에 뭐가 있었어요? 예, 믿음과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라고 그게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마게도냐, 아가야 모든 지역에 아주 좋은 믿음의 본이 되게 되었다. 이 이야기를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교회가 온전하고 굳건하게 세워지려면 도대체 뭐가 필요할까요? 돈이면 되겠습니까? 많은 프로그램이면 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정말 굳건하고 온전하게 서려면 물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요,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잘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기의 백성들을 이제 부르시잖아요. 인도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로 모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이곳에 이 장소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들로 만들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흔히 이런 말들 하잖아요. 우리가 교회는 사람 보러 나오는 거 아니야. 하나님 보러 나오는 거지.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게 정답이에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는 것이 있어요. 만약에 믿지 않는 사람들, 아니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이 교회를 나오게 돼서 보게 되는 것은 그들의 눈앞에 처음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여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보여져요? 지금 성도들의 모습이 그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할 때, 행동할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더 조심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왜냐하면 크리스찬들은 보여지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우리가 정말 바른 중심을 가지고 바른 말과 언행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은 우리를 통해서 정말 살아계신 좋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뒤틀려져 있고 잘못된 언행을 하고 잘못된 행동들을 하게 된다면 그들은 우리를 통해서 당연히 잘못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세상은 질타를 해요, 교회를. 그런 거 잘 보시죠. 매스컴을 한번 보십시오. 많은 질타를 쏟아내요. 근데 저는 그 질타를 들으면서 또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저들도 갈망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갈망이요? 정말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담고 그려낼 수 있는 그런 크리스천을 보고 싶은 갈망이 있기 때문에 저들도 저렇게 절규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들에게도 이제 그런 소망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고 싶은 크리스천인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제가 몇 주째 강조를 하잖아요. 정말 우리가 많은 말씀을 알지 못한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알고 있는 그 한 말씀을 정말 치열하게 살아낼 수 있는 크리스천. 찬양을 한 소절 불러도 정말 자기 중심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내 고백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런 크리스천. 그리고 내가 기도를 하더라도 그 결단을 지켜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크리스천들을 세상 사람들도 정말 보고 싶은 것이죠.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한 가지 해드리면, 제가 이제 대학원을 들어가서 받았던 수업 중에 설교학 수업이 있어요. 되게 좀 재밌죠? 설교도 이렇게 수업이 한 가지가 이렇게 있었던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설교들의 요소를 배우고 마지막 기말고사를 어떻게 하냐면 설교 한 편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이렇게 이제 학생들과 교수님을 이렇게 앞에 모셔두고 그리고 이제 설교를 이렇게 한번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말고사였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학생들이 나와서 설교를 발표를 했어요. 말씀을 전한 거죠. 저도 이제 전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 뒤쪽에 있었던 여자 전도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요. 그분은 신학을 굉장히 늦게 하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연세가 좀 지긋하시고. 근데 이제 말씀을 이제 전하셨어요, 그분이. 그런데 제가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그 설교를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약간 두서가 없었어요. 그리고 말들이 조금 어눌해서 이게 어떤 부분을 얘기하는 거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대로 하지는 않았던 거예요, 그 설교는. 그리고 이제 말씀을 막 전하셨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기억을 해보게 되면 그 내용이 뭐였냐면 얼핏 기억나는 게 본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서울역에 있는 노숙자들을 이렇게 섬겼던 그쪽 사역을 이제 하려고 한다라고 이제 그런 내용들과 말씀을 섞어서 이제 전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설교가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나와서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설교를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갔죠. 왜냐하면 우리가 배운 대로 한 게 아니니까. 그런데 그 교수님이 뭐라고 마지막에 이제 평가를 해주셨냐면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저분의 설교에는 저분의 삶의 흔적이 담겨져 있는 설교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뭐를 덧붙여서 그 교수님이 얘기를 해주셨냐면, 세상에 많은 설교를 통해서 많은 이론과 지식을 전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날 어찌 보면 많은 설교들 가운데는 자기의 삶이 담겨져 있지 않은 그런 설교들이 참 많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제게는 정말 좋은 경종이 됐어요. 그래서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제 스스로에게도 다시 한번 묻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정말 내 삶의 흔적들을 담고서 내가 전하고 있는 건가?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목회자의 설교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자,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많은 말들을 해요. 그죠? 많은 행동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흔적이 있을까요? 그 말과 행동들 중에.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죠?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렇게 서게 됐었을 때 하나님은 상급에 대해서 약속해 주십니다. 그럼 그 상급이라는 건 분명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했었던 말들과 행동들, 그 중에 우리가 삶을 살아냈던 그 흔적의 무게와 받는 상급의 무게는 분명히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내고 그려가는 이것은 여러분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필수예요. 말씀이 다시금 가르쳐 주시죠. 자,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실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감당하시면서 가장 많이 쏟아부으셨고 가장 많이 가르쳤던 대상이 누굽니까? 당신의 제자들입니다. 근데 가만 보세요. 그 제자들을 가르치셨을 때 예수님은요, 말로 가르치지 않으세요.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냐면, 예를 들면 여러분 받아 적으세요. 섬김은 1번 이런 겁니다. 2번 이런 겁니다. 자, 사랑은 이런 거예요. 겸손은 이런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그분은 않으셨단 말입니다. 그분은 어떻게 하셨어요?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섬김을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노상에서 막 다투잖아요. 뭘 가지고 다퉜죠? 누가 더 크냐? 내가 더 크다. 이렇게 하면서 다투잖아요. 그렇게 다퉜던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어떤 것을 행하셨는지 아십니까? 자기 겉옷을 벗으세요. 그리고 세숫대야 물을 준비해서 조용히 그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그건 그 당시에 천한 종들이나 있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있어서. 그리고 잘 아십니까? 그 발을 하나하나 닦아주시면서 그 발 안에는 누가 있었어요? 이제 자기를 팔아먹을 가룟 유다의 발도 거기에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하나 다 깨끗이 씻겨주신 이후에 일어나셔서 제자들을 향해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러니까 섬김이 뭔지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요? 보여주셨으니까. 삶을 통해서 그대로 보여주셨으니까 제자들은 저게 섬김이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겸손이 뭔지 몰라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겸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겸손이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썩어질 옷을, 이 인간의 옷을 입고 와서, 이 육체를 입고 와서 이 땅에 서신 것 자체가 겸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시죠. 그때 들어가셨을 때 뭐를 타고 들어가시죠? 예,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 구약 성경 스가랴서가 예수님이 이 일을 행하기 전에 500년 전에 이 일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보라, 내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니까 뭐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겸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 온전한 겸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자들은 사랑을 몰라요. 사랑을 몰라요, 여러분. 자기만 아는 반쪽짜리 사랑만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가장 그 결정적인 자리가 어디였냐면 바로 갈보리 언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분은 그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세요. 그리고 갈기갈기 찢겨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속하는 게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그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이 무엇인지를 그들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 요한이 뭐라고 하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묘사하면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자들은 말로 배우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섬김이 무엇인지, 겸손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고 그들도 그걸 배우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잃어버린 게 뭘까요, 도대체? 한국 교회만큼 많은 예배를 드리는 곳이 없어요. 그죠? 한국 교회만큼 성경에 관한 풍성한 지식과 이론을 가진 데도 없어요. 그런데 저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가장 많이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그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내고 닮아가는 삶을 잃어버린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다 도전하십니다. 정말 건강하고 온전한 교회를 원한다면 우리가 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내고 닮아가는 이 일이 가장 먼저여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부담되죠. 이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거거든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살아내야지, 이런 마음들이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다 있어요. 그런데 한 번만 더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 참된 부모는 절대 자녀에게 불가능한 걸 시키지 않아요. 그죠? 요새 하도 이상한 부모가 많아서 그런데 정말 온전한 부모는 이 자녀에게 불가능한 걸 요구하지 않는다고요. 이 아이가 만약에 산에 한 번도 등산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너는 저 산꼭대기에 당장 혼자 올라가서 저 정상을 찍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아이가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종목을 하면서 너는 세계 신기록을 세워라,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고요. 그건 참된 부모가 아니에요. 근데 그 부모가 아이에게 요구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이 아이가 할 수 있겠다. 이 아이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는 부분은 요청한다고. 하나님도 동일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 도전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고 그분을 살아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러면 여러분, 그분이 그만큼 우리를 믿고 신뢰하신다는 겁니다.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두 번째가 있어요. 여러분은 경험이 없는 일을 하는 게 쉬우세요? 저는 어렵거든요. 예를 들면 저에게 저기 있는 피아노를 쳐봐라. 전 못해요. 저기 있는 드럼 있는 거 쳐봐라. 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누군가가 만약에 저에게 그걸 하나하나 가르쳐주면서 하면 저는 따라갈 수 있어요. 저는 배워갈 수 있다고요. 무슨 이야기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내라, 닮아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분은 가만히 있지 않으십니다. 가장 중요한 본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그게 누구예요? 그게 성경에 기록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힘들고 지치고 연약해도 그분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우리가 결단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그러면 그분이 우리를 통해 역사하세요.
하나하나 그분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도록 만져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때요, 여러분. 그때 그 교회가 어떻게 되냐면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여주는 것처럼 믿음의 역사가 있어요. 사랑의 수고가 있어요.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할 수 있어요. 그런 열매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하늘빛 교회를 봐요. 그리고 저 교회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교회구나. 그들의 발걸음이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다시금 여러분, 다시금 우리의 마음속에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무너진 삶이라도 주님, 오늘 말씀처럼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가겠습니다. 당신을 그려가겠습니다. 그러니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계셔 주시옵소서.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받고 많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그런 구원의 방주로 서게 되는 그런 복과 은혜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